아, 먹을 거 안 파나, 먹을 거. 엄청 신기한데. 뭐야 이거? 지렁이. 오늘은 그동안 한 일주일 정도 있었던 바라나시를 떠나고 제가 이제 출국하는 도시인 콜카타로 가려고 합니다. 이제 여행이 마무리된다고 생각하니까 조금 시원섭섭하네요. 바라나시 시내에서 그 기차역까지는
हमको बोल दिया हो जाता। For you.
What is this?
You like tall.
<gasps> 어, no, no, no.
My gift.
No. 와, 뭐야?
No problem.
와, 와, 뭐야?
Color okay?
와, 예, very good.
Hmm?
예. 아니, 비슈가 갑자기 간다고 선물을 줬어요. 와.
Now okay?
오케이. 오, 다 뚫는다, 다 뚫는다. How much this motorbike?
97,000.
97,000?
Now we are going where?
Now we going McDonald's.
Okay.
네, 맥도날드에 가서 아침을 먹고 그렇게 가기로 했습니다.
마나 먹어요, 마나.
많아? 어, 뭐야? 아, 가격도 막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맛있게 먹어요.
<laughs> 맛있게 먹어.
Open.
와, 여기서 가장 유명한 회사의 Very big. 와, 씨, 대박 대박. 비슈가 선물로 줬어요, 진짜. 저희가 한 거라고 술 마신 거밖에 없거든요. 맛있다. 와, 치즈가 두 장 들어가 있고 맛있겠네요. 여기는 케첩을 햄버거 위에 뿌리네.
I am 뚱뚱하다.
<laughs> 뚱뚱하다.
My stomach is.
<laughs> 와, 여기 엄청 크다 근데. 지금 비슈가 기차에서 누가 먹을 거 주면 먹지 말라고 합니다. 안에 뭐 이상한 수면제 같은 거 들어있을 수 있다고. Nice to meet you. Yeah, next time. Okay, bye bye. Really, thank you. Thank you. 아, 비슈 덕분에 진짜 편하게 왔습니다. 비슈가 그 시타 호텔이라고 거기서 일하는데 뭐 한국인 오면 싸게 해준답니다. 12시 45분. 사람들이 많네요. 1 2 1 2 3 2 8 1 2 3 2 8. 아, 오랜만이네. 마침 다른 플랫폼에 기차가 들어오고 있네요. 아, 근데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오토바이 한번 타고 나니까 눈이 따갑다. 눈이 따가워.
지금 제가 타는 버스가 3등석이거든요. 에어컨 나오는 3등석. 기차역에 에어컨이 나오는데 근데 진짜 추워요. 진짜 추워가지고 제가 이 작은 가방에 동계 준비를 하고 왔습니다. 원래 제가 마지막 기차는 1등석을 타려고 했는데 약간 사람들이 엄청 돌아다니는 이제 휴가 시즌이라서 기차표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꾸역꾸역 하나라도 찾아가지고 한 개 이제 3등석. 인도의 화물기차가 가고 있습니다. 아, total 100? 100. 이렇게 싼데? 네, 바나나를 샀고요. 지금 기차도 왔습니다. 아, 편하다 편해. 근데 지금 여기 이불이 너무 좋은데요, 여기는. 저번에는 엄청 추운 거 주던데 몸이 적응을 해버려가지고 이렇게 바나나 드려야겠다. 바나나 No eat? 예. You want eat? Eating? No? No? 바나나 안 먹는다고 합니다. 그럼 나 혼자 다 먹어야지. 자, 저는 14시간을 타고 가야 됩니다. 14시간이면 제가 읽고 있던 판타지 소설을 다 읽을 수 있겠어요. 지금 옆에 사람이 올라오나 봅니다. 이 에어컨이 기차가 출발하니까 빡세게 나오네요. 와, 이거 뭐지? 갑자기 이걸 주는데요? 수건 준다, 수건. 와, 근데 여기 얼룩 자국 있네요. Eastern Railway. 집에 들고 가도 되나 이거? 놔뒀다가 추우면 덮어야겠네. 수건은 근데 좀 신박하네요. 물가 밖이랑 똑같은데요? 와, 짜이도 파네, 짜이도. 아, 지금 한 4시간 정도 잤는데 이렇게 자가지고 아, 팔에 피가 안 통해요 지금. Blue, green. 예, what, how much? 12? 과자를 샀습니다. 근데 오히려 기차 안이 사기를 안 치는 것 같아요. 밖에 가면 진짜 사기를 막 어마무시하게 치가지고. Toilet? 오케이, 메이사. South Korea. 못 내리고 못 내리고 못 내리고 못 내리고. 왜 싸우노, 왜 싸우노? 뭐야 여기? 와, 미쳤다. 이제 화장실도 못 가요. 필사적으로 참아야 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여기 밑에도 사람 엄청 많네. 지금 여기는 파트나라는 도시인데요. 사람들이 거의 다 빠져나갔습니다. 아, 먹을 거 안 파나? 먹을 거? 배고픈데? 또 싸우네, 또 싸우네, 또 싸워.
와, 여기에는 먼지가 듬뿍 쌓여있네. 돌아가는 건가? 이거 how much? 130? 130? 와, 카레다 카레. 와, 대박인데요? 퀄리티가 장난이 아닌데? 이거 거의 2인분인데 2인분? 맛있다. 맛있는데 어디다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잘 먹느라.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방금 불이 켜져가지고 깼어요. 밤 되니까 에어컨이 엄청 추워. 지금 종착점 도착했거든요. 근데 여기 사람 다 자고 있는데 밑에도 자고 있고 거의 미라네요, 미라. 아, 이 사람들 다 내리네, 다 내리네. 어우씨, 개불편 안 되는데. 아, 여기 완 난장판이 난장판. 난장판이네요. 자, 콜카타 도착했습니다. 와, 뭐야, 저거 지하철이야? 와, 이 손잡이 봐라, 손잡이. 대박인데? 제 인도 여행의 최종 도착지인 캘커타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기차가 한 2시간 정도 늦었거든요. 그래서 한 새벽 5시 반인가? 그때 도착했어요. 원래 이 기차가 새벽 3시 반에 도착하는 거였는데 만약에 그때 도착했었으면 제가 한 2시간 정도 여기서 자려고 했거든요. 근데 뭐 연착이 돼서 안 자도 되고 좋네요. 와, 여기는 사람이 많아가지고 자지도 못하겠다. 옆에는 여기 기차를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보입니다. 와, 근데 캘커타 공항 진짜 큰데요? 와, 이건 뭐야? 지하철 안에 뭔가 있습니다. 와, 표 끊는데도 진짜 멋있네. 와, 여기 택시다, 택시. 와, 살면서 인도에서 택시를 처음 봅니다. 근데 여기 물가 개비싼데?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지금 확실히 여기가 물가가 비싼 것 같습니다. 지금 계속 흥정하는데 그냥 다 가네요. 걸어서 50분 걸리는데 뭐 1시간 정도 걷는 거면 뭐 히말라야에서 계속 걸었던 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캘커타는 대형 도시네요, 대형 도시. 여기 강폭은 약간 한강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여기는 도시가 좀 잿빛이에요, 잿빛. 잿빛 도시. 왜 사람들이 안 가고 있지? 근데 뭐 연예인이가. 아, 먼 길 왔다, 먼 길 왔어.
가는 길에는 많은 꽃들을 팔고 있습니다. 여기는 도시지만 그래도 종교색이 있네요. 지금 여기 느낌 구시가지예요. 건물도 다 허름하고 거리도 진짜 허름하고 활기가 없어요 지금. 진짜 잿빛 도시. 여기 모닝자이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이 캘커타의 거리는 사진 찍기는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느낌 있는 사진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가다가 사진 찍어달라고. Hello. Hello.
Hello. 3 pieces 10 rupees.
3 piece 10 rupee. 와, 여기에는 신호등도 있네. 신호등 불 켜졌다. 야, 차들이, 오씨 뭐야. 아, 차들이 신호에 맞춰서 대기하니까 엄청 신기하네요. 오, 좌측 좌측 깜빡이. 콜카타 콜카타. 짜잔. 눈에서 피눈물을. 야, 다이나믹 인디아네. 와, 가는 길에 이렇게 나무가. 뭐야 이거? 지렁이. 오늘은 아침을 디저트로 먹어보겠습니다. This one one. 이거 밑에 뭐 들어가 있어요. 약간 빵이랑 앙금, 앙금이야, 앙금. 빵 앙금. 이렇게 신문이 여기 나와 있네요. <laughs> 나마스테. 와, 이 물고기도 판다. 꼬꼬. 오, 시장이다, 시장. 콜리플라워, 브로콜리. 아, 이제 한 7시가 지나니까 도시가 활기를 띠고 있어요. 사람들 여기서 샤워하던데요. 여기 할머니들이 너무 침을 잘 뱉어요. 퓨 하고 하면, 침을 딱 뱉으면 퓨 하고 나가요. 이 공기가 안 좋아서 사람들이 이 침을 뱉는 이 기술이 늘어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 Today I booked booking.com.
Only Indian national allowed because I have not certificate of house.
So OYO hotel or Indian?
Yeah. Huh? Yeah.
OYO, OYO. 지금 저분이 호텔을 다른 호텔에 연결시켜 주셨어요. 그래도 뭔가 빠져나갈 길은 항상 있네요. 900이면 이 일이면 얼마지? 뭔데 이거? What is this? Oh, no, no, you eat, you eat. How, now eating? Can eating?
20.
20 rupee?
Yeah.
갑자기 얘는 뭐 준다고 해가지고.
Puri, puri.
아, 뿌리, 뿌리.
Yeah.
어.
빵이랑 카레 이거 먹고 싶었거든요. 안에 육즙이 장난 아닌데요. 육즙이 아니고 뭐라 해야 되나, 물엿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진짜 인도 사람들 보면 다 배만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 이유가 저는 이 디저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너무 달아요. 너무 달아. 거의 달아달아 붉은 달아. 사왔다. I talk, you know? Yeah. Can I early morning, early check-in? 뭐야? 오, 괜찮은데? 야, 화장실도 있네. 미쳤다. 물도 나오고. 이거 끼워야 이 전기 들어가요. 그런 시스템. 자, 선풍기도 잘 돌아가죠. 근데 저 진짜 여기 와서 신기한 게 있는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 뭐 이거 올라가서 오줌을 누라는 건가? 약간 그런 느낌? 요상한 변기네요. 오, 여기 호텔. 콜카타 시내가 보이네요. 자, 많은 사람들이 거리를 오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와, 저거 뭐지, 저거? 모아이서성 뒤에 이런 모양도 있나? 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그래서 나보고 지금 뭐 400을 내려가면 나보고 어떻게 하는데?
अरे एक रोन का 200।
뽀뽀! 오케이, 200.
फिर दिया फिर आया 400।
아니, 나.